할렐루야. 예, 오늘의 말씀은요, 제목은 생명의 즐거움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예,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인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아멘.
그 이름을 알 때 나는 내가 어떤 존재이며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우리는 그 해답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셨는데 나의 이름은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나의 이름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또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생명 또 아름다운 생명을 살아드려야 됩니다. 우리의 생명의 존재 가치를 우리는 높여서 하나님 앞에 완전한 대로 나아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생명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즐거움 속에서 감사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성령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셔야 되고 보아야 하시고 깨달으셔서 삶으로 가져와야 합니다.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한 것은 성령이 충만하신 것이고 또 우리가 마음이 기쁨을 잊어버렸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굳어지고 돌 같은 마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우리가 부드러운 마음으로 또 선한 마음으로 그리고 아름다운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생명을 살아가면서 우리 자아를 돌아보면 우리는 생명 없는 삶을 살고 있으면서 우리가 착각 속에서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구하지 아니하여서 우리는 이름은 믿, 살았는 것 같지만 예수님을 믿는 것 같지만 그 속에는 생명이 참으로 나약한 것을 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얼마나 고달프고 피곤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오늘 강건하다는 것은 성령이 충만하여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요한이 보내주신 그 말씀 서신을 우리는 깨닫고 우리 것으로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의 영이 내게로 오셔서 우리의 육체를 초월해서 정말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고 또 자유롭고 즐겁고 또 행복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우리는 얼마든지 느끼고 그리고 인정하고 시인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목욕을 하면은 마음도 가볍고 또 시원하고 또 컨디션이 좋지만은 성령이 충만하면 그 은혜와 비교할 수 없는 정말 영으로서의 그 선함과 아름다움 속에서 우리가 누리는 기쁨은 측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지 육의 호흡을 하고 숨을 쉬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영원한 천국을 바라볼 수도 없고 그 나라를 들어갈 수도 없고 구원을 얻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얻어야지 들어가는 나라인데 우리가 침노함으로 들어갈 수 있는 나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오늘도 우리 안에 오셔서 마음껏 우리를 이끌어 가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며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로 인도하실 때에 우리는 그 기쁨과 즐거움이 한량없는 것을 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흘려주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신 주님의 그 은혜, 사랑, 생명, 그 목숨, 그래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그 은혜를 깨달아야 우리는 형, 흉악의 결박을 푸실 수가 있는 것인데, 흉악의 결박이 무엇인가 보면은 세상에 모든 것들이 우리의 눈에 얼마나 만족과 또 쾌락과 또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지 모릅니다. 이것을 우리가 찾고 헤맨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을 봅니다. 우리는 보이지 아니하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살아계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또 진리의 성령이신 그 하나님의 그 은혜와 능력과 하나님의 그 사랑을 구할 때 우리에게는 이 세상에 살면서 아무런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넓이와 높이와 깊이와 또 길이가 어떤 것을 깨달으셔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측량할 수 없는 경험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성령께서 밝히 드러내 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그리고 크고 두려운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는 우리는 그 은혜의 즐거움에 우리는 정말 황홀할 수밖에 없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는 하나님 앞에 두려움도 깨닫는 것이 진정 하나님의 살아계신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면 먼저 자기 속에 있는 틀을 깨야 합니다. 어떻게 깨는가 보면 성령을 통해서 성령이 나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꿰뚫어 주시, 주심으로 인해서 그 조명해 주심으로 인해서 자기의 생각을 먼저 주님 앞에 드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기의 마음도 자기의 생각도 뜻도 계획도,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교만, 그 교만 속에 고집, 그 다음에 아집, 그 다음에 거만, 이런 자만 같은 것들을 깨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자기가 만들어 놓은 면류관을 취하기 위해서 열심을 내는데 하나님의 지식을 쫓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의를 드러내면서 하나님 앞에 역행하는 것을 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사도 바울의 선한 싸움을 싸우도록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계시하시고 계시고, 그 말씀을 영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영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판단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시면 우리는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우리의 몸을 성전으로 세우고 성령께서 우리 앞에서 일하시는 것을 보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는데 사도 바울같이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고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이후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그 마지막 자기의 그 죽음을 앞에 놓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자기가 전제물로 드려도 자기는 감사하다고 기뻐하고 즐거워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경지에 들어가려면 우리는 영분별의 은사를 얻어야 됩니다. 그래서 영분별의 은사를 하나님 앞에 얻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영분별의 은사는 우리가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우리가 믿음이 정말 내가 날마다 죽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을 우리가 시인하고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선한 싸움 싸울 때 이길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길 때도 있지만 성령을 의지하지 아니할 때는 백 퍼센트 우리는 패하는 자가 됩니다. 그럴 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나는 날마다 죽노란 사도 바울의 고백이 주님 앞에서 우리가 날마다 간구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남을 정죄해도 안 되고 비판해도 안 되고 우리가 남을 헤아리는 헤아림으로 우리가 헤아림을 받게 되는 것이고 남을 판단하는 그 판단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믿음이 연약한 자를 우리가 받되 그의 의심하는 바를 우리가 업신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연약한 자는 모든 것을 단단한 식물을 먹지 못하는 자는 단단한 식물을 먹는 하나님의 종들을 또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오늘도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가셔야 되고 우리를 하나님의 의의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해 가셔야 우리는 아버지의 뜻과 하나 되어서 아버지 앞에 합한 삶을 살며 동행하는 삶을 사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입술로는 하나님을 존경하지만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그러셨습니다. 그것이 보니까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르쳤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실 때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경외하는 것이 아니고 또 하나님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나의 사랑을 받을 것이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면 먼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의 사람들을 사랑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제일 큰 계명은 하나님만 섬기고 사랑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둘째도 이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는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세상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을 내 몸같이 사랑할 때에 많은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실 수 있으며 그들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걸림돌이 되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은 제가 보니 생각해보면 모든 것에서 지는 싸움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기는 싸움을 싸우는데 왜 이기는 싸움을 싸우는가 보니까 자기를 쳐 부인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지 않기 때문에 이기는 싸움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 안에서 진자의 싸움, 그것이 진리로 이기는 싸움이고 이긴 자의 싸, 싸움입니다. 그리고 믿음이 모든 것을 이기게 하셨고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통치할 수 있는 그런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권력과 세상에 있는 권세와 공중권세 잡은 영들과의 그 모든 싸움에서 이기려면은 우리는 말씀의 검을 가지고 싸워야 되고 성령의 검을 가지고 싸워야 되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함으로 싸워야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육으로 싸워서 이긴 것은 당장은 자기가 이긴 것 같을지 몰라도 자존심이 살아있는 것 같을지 몰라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때에 얼마나 부끄럽고 초라한 모습인지를 우리는 보면서 정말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그런 어, 선함과 그리고 마음의 의로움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 뜻대로 살아놓고 거기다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가 이용해 그 이득을 삼아서 거기에 하나님으로 거기다 들이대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것이고 오늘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어, 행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외식하는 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입에서 나오는 그 말이 그 사람의 믿음입니다. 믿음은 모든 것을 이기고 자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계명이, 긍휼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고 난 후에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자랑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십자가로 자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자랑할 때 우리는 승리의 깃발을 하나님 앞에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나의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냉정하고 민첩하게 매사에 모든 일에 우리는 그 자신의 모습을 바, 바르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바르게 우리는 냉정하게 자기를 하나님의 은혜 아래 세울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이 세상이 왜 이렇게 혼란스럽고 어지러운가 보면은 우리는 그 교회의 전통, 교회에 세운 어떤 그런 사람이 세워놓고 교회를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지지 못하고 좌우로 치우치면서 한 무리가 되어 다른 우리의 절도가 강도가 되어서 우리는 범죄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양의 우리로 들어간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하여서 아니, 아직도 양의 우리에 들지 못한 연약한 하나님의 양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시기를 바라보시고 기다리시고 계신 것을 우리는 깨달으시면서 우리가 먼저 성령으로 다스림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만 깨닫고 우리가 실천하고 살아간다면 나는 하나님 안에서 부인되고 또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사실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말씀이 우리 들으시는 모든 주의 종들과 또 유튜브 아버지 세계 선교 복지신문 방송의 시청자들 위해 하나님 영으로 깨닫게 하시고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데, 선악을 분별하는데 그 지혜가 지식이 지각을 사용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